얌무새 횡령무새 의분무새 아파트세 두통무새 노력충 카카카 카카카카카카. 호무새는 이제 노력충 중 노력충으로 공증됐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이제 보게 되실 겁니다. 무새형님의 버블을 말이죠. 맨날 제 방송 화면 속에 가려져 있는 무새형님의 본 모습이 지금 다 보일 겁니다. 진입. 형님 이거 제가 영가 뭐냐 섬광 뿌릴 테니까 한번 가볼래요? 각도. 저기 있다. 계단에 있거든요. 딱대기 하고 있거든 지금. <clears throat> 자, 가자. 없어. 아니 내려갔나 보지. 내가 어떻게 알아? 너 내가 먼저 들어갈게.
아, 어제 박주만 사갔던 그분 피부가 기억해요.
나이스.
막 미안하더라고요.
앞에 있다. 아! 아! 여러분들 방송 안 할 때 저기 기강 잡으실 때는 반말 안 하시고요. 존댓말로 하십니다. 예. 어이 보혜씨 똑바로 안 합니까? 하면서 예. <laughs> 농담. 발소리 들려요? 발소리 들려요? 아니 나 권총이야. 어딨어 형님? 뒤에 아! 야 우리 듀오 꼴찌인데?
컴퓨터 새로 사서 적응 안 된다고 하셈.
여기. 아 누구 있다. 어 뭐야 둘 다 안 먹었는데? 그 오토바이 저 주셈. 저 주셈. 뭐함? 님 뭐함? 와우 날았다.
아! 오케이. 잡고 갑시다. 왼쪽 돌려요. 쭉 돌려요 그냥. 오! 와, 형님 이렇게 쫄보였어? 난 그런 형님 별로 안 좋아해. 난 들어갈 거야. <laughs> 아니 미친놈처럼 뛰지 말고. 안 돼! 나왔다. 응. 아니 얘네들 한 2, 3층 있을 줄 알았는데 1층에 있어. 야, 이걸 와. 오케이. 아, 제발 제발 제발. 오. 킬각 잡혔다. 킬각 잡혔다. 자, 하나 둘 셋. 와, 한 발도 못 맞췄어. 와, 지금 차 연기 나거든요. 이거 빨리 각 잡고 뛸 준비해야 돼. 나무 뒤로. 자, 왼쪽 한 번, 오른쪽 한 번, 오른쪽 두 번에 왼쪽 한 번. 점프는 하지 말고. 1, 2. 자, 1, 1, 2, 2, 1, 2, 1, 2, 1, 1, 2, nice. 막 못한다고 생각하는 건 아닌데 스카로다가 쏘면 좋을 것 같아. 한 두 발. 뭐야, 다른 애한테 죽은 거야? 뭐야? 아니! 뒤에서 쏘는데, 뒤에서. 아! 일단 한 squad. 천천히 나도 들어갈게. Nice, last one. 야야야야야. 친구 어딨냐? 야야야야야야. 잡았어.
무새 형님 여태까지 잘하는 줄 알았는데 개인 화면으로 보니 그렇지 않은 것 같네요.
까비. 하나 기절.
이제 보니 방송 안 할 땐 컨디션.
오케이. 바로 아래 붙었다며.
많은 아이템을 요구합니다. 여기서 더 커지려고 파워
마무리. Nice. 쟤는 그냥 지나가는 것 같아.
얼른 우리
거기 가자, 거기 가자. 오케이, 까비. 멀리 그냥 멀리 꽂아야 돼.
무세망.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렇게 해야 돼, 그렇게 해야 돼. 어우! 야, 쌉고수다.
똥무새라고 하지 말아주세요.
형님 큰일 났다, 이거.
와, 와, 똥무새. 갓나이패님 살려줬는데.
그래서 붙어있어요, 1층에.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한 명만 박아봐. 쟤 한 대만. 나이스. 오른쪽에 있어요? 형님! 뒤로 빠져봐.